유월 구일 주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일기 본문은 요한복음 구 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일 절 이하 십이 절 나면서부터 시각장애 된 사람을 고치심. 둘째는 십삼 절 이하 삼십사 절 바리새인들 간의 논쟁. 셋째는 삼십오 절 이하 사십일 절 영적으로 시각장애가 된 바리새인, 바리새인들. 목격자가 오늘 전해주는 에피소드도 사건 자체를 넘어 그 사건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사람들은 일상적이 아닌 사건에 대하여 들으면 온통 관심이 그 사건에 쏠리게 됩니다. 목격자의 증언을 들으면서 우리의 시선은 하늘 증인 그분에게로 집중하여야 하겠습니다. 시각장애인을 두고 누구의 죄냐고 묻는 제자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고 하시면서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이런 대답 역시 하늘 증인이 아니고는 어느 누구도 선뜻 할 수 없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함께 더불어 살아가면서도 다른 사람에게 닥친 남다른 불행을 보고 누구의 죄 때문일까를 묻는데 익숙해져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을 두고 누구의 죄냐고 묻는 세태 속에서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고 대답하시는 이분이야말로 과연 빛이십니다. 누구의 죄 때문이냐고 묻는 것은 뿌리 깊은 종교적 자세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처럼 종교적 전통에 익숙한 사회에서는 남다른 불행을 당한 사람이 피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하늘 증인께서는 당시 일반적인 종교적 상식을 뒤엎고 전혀 상식 밖의 대답을 하신 것입니다. 이런 대답을 듣고서 순순히 수긍할 종교사회가 아닙니다. 하루 이틀에 형성된 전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뭐라고? 시각장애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운운하다니. 예수님께서 시각장애인을 고쳐주신 날이 공교롭게도 또 안식일이었습니다. 지난번 베데스다 못가에서 삼십팔 년이나 된 환자를 고쳐주신 날도 안식일이었는데 예수를 지켜보고 있던 종교 지도자들에게 제대로 빌미를 준 셈입니다. 시각장애인이 낫게 된 일 자체로 보아서는 하늘의 일인데 안식일에 그런 일을 행한 것을 볼 때에 이는 죄인이요 미혹하는 자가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고침받은 그 사람은 애꿎게도 두 번이나 불려가서 추궁을 당합니다. 이십사 절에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이십오 절 보시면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이십육 절에 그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내 눈을 뜨게 하였느냐? 이십칠 절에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이십구 절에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에 대하여 삼십 절 이하 삼십삼 절을 보시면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이에 대하여 삼십사 절 보시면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아, 시각장애인을 두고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이런 대화를 지켜보고 있노라면 누가 빛 가운데 있고 누가 어둠 가운데 있는지가 느껴집니다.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께로부터 고침을 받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누가 이보다 더한 증언을 하겠습니까? 그는 유대 종교 사회로부터는 쫓겨났을지라도 하늘 증인의 초청을 받아 그 나라의 백성으로 자리를 잡은 셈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 시각장애를 고침을 받고 세상 만물과 사람들을 볼 때마다 마음에 넘치는 기쁨을 억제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읽는 우리로서는 목격자가 전해주는 하늘 증인의 증언을 잘 듣고 그분을 믿고 모시고 증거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또한 고침받은 시각장애인이 가졌던 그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우리의 남은 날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